좁긴 한데 여기가 짧아요. 그리고 여기가 넓어요. 아주 좋습니다. 인코스가 될까요, 제가? 인코스? 안 되네. 인코스? 아! 제가 그리 잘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잘 가세요. 감사합니다. 1등하게 해주셔서. 잘하는 편은 아닌데 저분이 혼자 박으셨어요. 와, 근데 제노알이 솔직히 제노알이 이 블루캔디한테 덤빌 수는 없죠. 아니면 성능이 똑같거나 그렇죠? 둘 다 R 시리즈니까요. R 시리즈가 R 시리즈한테 덤빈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둘이 똑같은 걸로 인정하겠습니다. 오, 힘들다. 왜 빌리지 고갈질주 2는 이렇게 비가 쪼록쪼록 내릴까요? 너무 많이 내리는데. 요즘에 태풍 바비가, 바비 인형 아닙니다. 태풍 바비가 진짜 강력하다 그랬는데 여기 한국 와서는 별로 안 강력했어요. 새벽에 온 거라서. 그러면 이제 순대물이라는 사람, 순대물이라는 분, 네, 이거 합니다. 그래, 갑니다. 뭐가 나올까요? 도가 뭐라면? 히히. 갑니다. 제가 조만간 얼굴 공개할게요. 진짜 얼굴 공개하면서 하고 싶어요. 그러면 뭐 숨기는 것도 없고 편할 텐데. 아! 제가 이 맵을 잘 못해요. 요즘엔 많이 안 해갖고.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 이거. 따다르르 누를 수도 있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따다다다 누르는 게 안 되고 그랬는데 지금은 따다다다 누르는 게 돼요. 근데 하지만 그러면 체력이 소모되기 때문에 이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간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이 맵을 굉장히 싫어하는 이유가 옛날엔 좋아했는데 많이 하다 보니까 질려가지고 이제 제가 많이 하는 도검 맵이 도검 구름의 협곡이나 이런 어려운 맵밖에 없어가지고 이 맵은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아, 여기 부분이 좀 어렵네. 근데 이 맵은 좀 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 방 만들겠습니다, 제가. 근데 방 만들어도 잘 안 오던데? 왜 간지러워요. <laughs> 사또가 왔대요. 순대물님, 가마X. 컨셉 제대로 잡으셨네요. 병마용 해드리겠습니다. 병마용 하신다 그러니까 자, 일단은 차이나 서한 병마용. 네, 감사합니다. 네, 합니다. 제가 병마용을 얼마나 잘하게요. 붕쉐, 붕쉐 됐어요. 제가 방장을 해가지고 또 이번엔 병마용 2는 너무 쉽거든요. 제가 거기서 잘 안 떨어져서 그렇지 여기가 떨어지는 구간이 재밌어요. 제가 잘 안 떨어져서 재밌어요. 뭔가 병마용 하면은 좋아요. 네, 못 따라왔어요. 갑니다. 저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최고 속도가 아까 전에 260 몇으로 나왔잖아요. 이게 300이 찍힐까 그거 생각이 듭니다. 이게 300이 찍히면 대박이거든요. 저기 계시다.
띵, 띵 써주고 써주고 돌아주고. 아, 제가 원래 잘 안 떨어지는데 이게 떨어질 때도 있고 안 떨어질 때도 있어요. 떨어질 때면은 운이 별로 그렇게는 안 좋은 거고, 안 떨어지면 운이 좋은 거예요. 이걸로 운 테스트를 <laughs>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테스트 해보세요. 잘 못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이 병마용을 해서 운 테스트를 못하시니까 뭐 다른 맵을 하셔서 하시는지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사또가 실수를 하다니. 순대물님 퀘스트 완료까지 얼마 남지 않았대요. 개인전 4회 주행, 4회 완주, 오, 3회 주행. 잠깐만요. 어? 네모다. 컨셉이 있네. 저도 그러면 캐릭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국왕이야. 카트바디는 이제 국왕답게 엑스칼리버를 탈까? 국왕답게 뭐를 탈까요? 가마를 타자. 나는 국왕이다. 됐습니다. 헉이래요. 그겁니다. 네모 산타면은 이제 뭐 카트는 못 타고 계시죠? 코튼, 뭐 있지? 카트바디에서 코튼 제가 그 뭐 산타 버전 있었는데 뭐 제가 어디다가 놔뒀는지 모르겠어요. 내려가 보면 있겠죠? 여기 있다. 코튼 XSE였네요. 캐릭터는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펫을 해야겠어요. 아니, 이거 캐릭터를 해야겠어요. 리온, 네모세상. 아, 네모세상이었구나.
구강, 구강, 구강 다시 끼자. 구강. 자, 제가 코튼 XS를 갑시다. 이거 하는 겁니다. 갑시다 국왕님이래요. 아까 전 국왕 캐릭터를 껴가지고 저 지금도 국왕 캐릭터긴 한데 안녕히 계세요. 국왕이 이런 레이스를 하다니 대박이죠? 국왕 배지입니다. 무제한인 것 같은데. 리온이다. 옛날엔 이런 것도 몰랐었어요. 길을 몰라가지고 항상 늦게 드리프트를 했는데 진짜 몰라갖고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틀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저기 끝까지 다 와가지고 <laughs> 틀었어요. 보세요. 옛날에 이렇게 틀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트는 거잖아요. 이렇게 미리. 근데 옛날에는 잘 모르니까. 아니지, 1년 전이지. 뭐야, 왜 튕겼지? 방금 전에. 이렇게 통통 튀었어요. 여기 아시나요, 그거? 이렇게 가갖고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게 올라가기 어려워요. 저번에 한번 진짜 어쩌다가 한번 제가 할머니 집에 가서 한번 올라가 봤는데 아 진짜 힘들었어요. 안 돼. 광장을 뺏길 순 없어. 아, 그냥 제노알 탈걸. 그래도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죠? 찡. 아, 죄송합니다. 제가 더 못하는 것 같아요.